오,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맞아, 맞아. 어이, 깜짝이야. 씨. 야, 친구들 안녕. 자, 여러분들 이번 판 가볍게 우승했으니까 이번에는 듀오로 가가지고, 예, 듀오로 우승 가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어이, 깜짝이야. 씨. 가시죠.
우와.
아, 맞아, 맞아. 어이, 깜짝이야. 씨. 여러분 목소리 변조해서 갈게요.
어이, 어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뭐지, 별로 리액션이 없는데 이분? 분위기, 분위기 좀 싸한 것 같은데 가볍게 이제 저녁 식사라도 했는지 물어봐야 되나 이거?
듀오 하시는 분께 도노칙 하면 천원.
<laughs> 천 원 벌잖아요. 그래야 되나 이거? 어?
Do you know 치킨쿤?
뭐라고요?
아니요, 아, 아닙니다.
살짝 컨셉 중이시네요.
주셈. 저 이거 했음. 저 지금 쪽팔린데 이거 했음.
미션 성공.
와, 씨.
Do you know 치킨쿤?
잡았어요. 나이스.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어디가 좋으세요?
오른쪽이 뚫기 편하죠? 그래도?
냉. 자, 들어갑니다 형님. 긴장하세요. 쏙.
어, 뭐야? 어이씨.
나이스.
조지는 줄?
형님,
얍.
만약에 제가 죽더라도 운전, 운전대 바꾸시고 박으십시오. 아시겠죠?
넵, 넵.
만약에 형님이 떨어지신다면 그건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버리고 가세요.
뭔 말인지 알죠?
네, 알아요, 알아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개꿀. 형님 이제 어디로 갈까요? 핑 찍어주실래요?
어디 갈까요? 아, 애매한데.
형님 사세요! 안녕! 형님, 만약에 제가 죽더라도 운전, 운전대 바꾸시고 박으십시오. 아시겠죠? 파티 타임! 아!
<laughs> 이번에는 이번에는 비제이 컨셉으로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굿보이 형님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생나무님, 아우 별풍선 백 개로 통큰 뱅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굿보이 형님, 굿보이 형님도 감사합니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 예, <laughs> 감사합니다.
죄송하지만 이 돈은 제가 혼자 먹겠습니다.
뭔,
반띵 없는 거 아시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뭔, 뭔 짓거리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이 뭐가 부끄러워요 여러분들. 원래 인싸들 이러고 놀아요. 형님 이번에 우승 미션 걸렸는데 우승 가능하신가요?
예, 좋죠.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짜장면 후원 감사합니다.
어디 가실까요?
형님 이거는 페카도 체육관 각입니다.
와 옛날 살았던 동네 팔아먹는 거 보소.
갑시다.
<laughs> 형님 저희 합쳐서 여기 경기장에서 합쳐서 십 킬만 먹으면은 저희 둘에게 별풍선 이백 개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님은 이따 카톡 알려주시면 제가 치킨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이 돈 저분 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laughs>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 사람 텐션 놀랐는데? 경기 경기장 다 <laughs> 경기장 다 쓸어야겠다. 경기장 다 쓸어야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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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생무모 형님 별풍선 오백 개! 다 같이 김어지! 어! 형님 굿보이 형님 김어지!
김치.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누구 있어? 또 누구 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형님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아시겠죠? 여기서 먹어야 돼요.
예,
이러고 이제 강탈하면은 개꿀잼일 것 같은데. 이 형님 갑분싸 되지 않을까? 형님 저기 엔이 육십오. 형님 하나 컷! 하나 컷!
예. 조심, 조심. 피 없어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컷!
예.
형님 일 층에 한 명. 저거 시체 컷!
어디?
일 층 안에 있어. 여기 옆 라인에 있어. 옆 라인에. 형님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대가리 빼꼼한다.
가서 먹어! 가서 먹어! 형님 뒤에! 뒤에 계단! 뒤에 계단! 아!
조심, 조심.
아니 형님이라도 마주해. 형님이라도 마주해. 굿보이 형님 그래 내가 어 옆에 옆에 사람! 옆에 사람! 오케이.
예.
내가 형님 미안한데 내가 할 말 있어. 나 사실 이거 구라야.
잠깐만. 알아!
미션 없어.
<laughs>
<laughs> 개꿀.
개꿀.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그거요.
오케이.
타면 된통.